아이가 비염으로 잠잘 때 숨쉬기가 어려워서 여러 번 깨는 것 같아요. 낮 동안은 다크써클도 짙어지고 피로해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하죠?
안녕하세요. 권선근 원장입니다. 비염은 단순히 코의 문제만 생각할 수 없습니다. 콧물과 코막힘, 재채기 등의 주증상은 낮 동안에도 힘들지만 밤에는 잠을 방해합니다. 수면이 부족하게 되면 성장을 방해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악순환이 생기죠. 성장과 학습에 중요한 열쇠가 되는 코 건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는 어른과 달리 한창 성장과 발달 중에 있습니다. 키와 체중, 장기의 무게 등 양적인 성장과 그에 따른 기능적인 발달이 함께 이루어지죠. 성장 발달 시기에 잠이 중요한 이유는 숙면 중에 성장 호르몬이 왕성하게 분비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잠을 통해 피로가 해소되고 면역도 증진되며 신체 성장은 물론 두뇌 발달까지 이루어집니다. 비염이 있는 경우 콧물, 코막힘, 재채기, 가려움, 후비루 등의 증상으로 숙면을 취하기 어려워집니다. 감기와 달리 수개월에서 수년, 길게는 10년 이상 장기간 지속될 수 있으며 숙면과 성장 호르몬 분비를 방해해 결론적으로는 성장의 악영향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비염은 아이의 두뇌 발달, 뇌 기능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자는 동안 뇌세포를 복구하고 재생해야 할 때 코막힘으로 수면 무호흡이나 저호흡에 시달리고 수시로 잠이 깨게 되는 것이죠. 두뇌에 영향을 미쳐 학습을 방해하고 집중력을 떨어뜨리며 주의력 결핍과 과잉행동, 충동성 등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코막힘으로 얕은 구강호흡을 하게 되니 양질의 수면이 어렵고 만성피로에 시달립니다. 성장과 학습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얼굴을 변형시키기도 하고 정서적인 불안과 산만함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식욕을 떨어뜨리고 다른 알레르기 질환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비염을 치료한다 해도 항히스타민제, 항울혈제 같은 약물을 남용하면 오히려 약물성 비염과 다른 알레르기 질환을 유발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아이에게 비염이 있다면 찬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찬 음료나 아이스크림, 찬 과일 등 찬 음식은 물론 찬 공기가 느껴지는 환경도 좋지 않습니다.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에 주의하고 과도한 냉방이나 찬 곳에서 활동하는 것을 주의하세요.
성장과 학습을 방해하는 비염을 건강하게 치료하려면 좋은 면역을 증진하면서 증상을 완화시키고 생활관리가 함께 진행되어야 합니다. 한의원에 내원하시면 신체 계측, 체질검사, 건강상태 점검, 비내시경 등 진찰을 통해 호흡기와 면역에 좋은 맞춤 한약을 처방합니다. 비강 레이저 등 호흡기 치료와 증상 완화를 돕는 코 스프레이 등의 외용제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 성장과 학습을 방해하는 비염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